경북일보티비 한뉴스입니다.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는 십칠 일 추석을 앞두고 화재로 피해를 입은 영덕시장을 찾아 이희진 영덕군수로부터 화재 당시 상황을 브리핑 들은 뒤 임시시장을 방문해 상인들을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. 이어 포항으로 이동한 윤 후보는 파평 윤씨 시조 윤신달 장군의 묘소가 있는 봉강재를 방문해 종친들의 안내에 따라 참배를 했습니다. 국민의힘 포항 북구 당협 사무실을 방문한 윤 후보는 지지자들의 환대 속에 대통령이 되면 측근들의 범죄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묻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
이 정부같이 이렇게 내로남불에 부패하지 않고 대통령의 측근도 범죄를 저지르면 반드시 감옥에 보내는 것을 국민들이 보셔야 그게 국가입니다.
수많은 인파가 몰린 죽도시장에서 윤 후보는 상인들과 지지자들의 열렬한 환호 속에 지지 결집을 호소한 뒤 시장을 돌며 애로 사항을 청취하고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을 위로했습니다.